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 군대와 대치하고 있을 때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장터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전장에서 다윗이 블레셋 골리앗이 하는 말 곧 이스라엘 사람이 나와 싸워서 골리앗을 죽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 종이 되고 만일 골리앗이 이기면 이스라엘이 블레셋 종이 되어 블레셋을 섬길 것이다란 말을 듣고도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나 다윗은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며 다윗은 사울에게 자신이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열매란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위기의 이스라엘을 구원한 다윗입니다. 사울왕의 허락을 맡은 다윗은 손에 막대기와 물매를 가지고 돌 다섯을 골라서 주머니에 넣고 골리앗에게로 나아가니 골리앗이 다윗을 보고 업신여겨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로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골리앗이 또다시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 짐승들에게 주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말에 대한 대답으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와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하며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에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들에게 알게 하리라. 전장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말을 들은 골리앗이 열을 잔뜩 받았어요.
그러자 골리앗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가기까지 가까이 갈 때, 그 올 때에 다윗이 골리앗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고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골리앗의 이마를 치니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혀 그 거대한 몸짓을 지닌 골리앗이 땅에 엎드려져 곤두박질 쳐 박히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던진 물맷돌의 한 방에 약 3m의 거구가 땅에 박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나 블레셋 군대가 다윗이 골리앗 장수를 땅에 쓰러뜨리는 상황을 다들 목도한 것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두 진영이 자신들의 눈을 의심할 정도의 장면으로 목격들을 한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놀라운 일인데 더 놀라운 일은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은 쓰러진 골리앗에게 달려가서 골리앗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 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골리앗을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다들 도망하여 자신들의 진영들을 이탈하고 벗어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한 한 열매가 된 것입니다. 이에 용기를 얻은 이스라엘 군대는 도망하는 블레셋 군대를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글론까지 엎드려 죽음의 시체가 널려져 가는 곳곳마다 죽음의 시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 장수의 머리를 베고 그 골리앗 장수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가져가 두고 그 전쟁은 블레셋 군대로부터 이스라엘 군대를 구원하는 열매로 다윗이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죽음의 인류를 구원한 예수님이십니다. 다윗이 한 말로 인하여 큰 형의 노를 들었습니다. 즉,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내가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큰 형의 말에 순응하지 않았습니다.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라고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여 이 말이 사울 왕에게 전하여지고 사울이 그때에 다윗을 부름으로 이런 일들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구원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온 인류의 시작은 죄가 없이 시작했으나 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명에 의해서 이루어졌듯이 하나님의 명을 어기면은 안 됐어요. 바로 이들은 하나님의 명을 어겨 곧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것이었으나 들짐승 중 가장 간교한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은직도 하고 보안직도 하고 지혜롭기에 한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반한 거예요. 그리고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었어요. 그리고 그와 함께하고 있는 남편에게도 그 열매를 주매 그도 먹은 것으므로 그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어 인류가 죄 없이 시작해 죄를 가지고 현재까지 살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죄도 죽음도 모르게 지음을 받고 태어날 인류가 한 사람이 하나님과의 명을 어기고 제 의지대로 처신을 하다가 그만 그 자신은 물론이요 그 후손에게까지 악영향을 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게 되었으니 이 은사는 많은 범죄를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른 것이 되어 그 은혜는 그 후손에게까지 구원의 영향으로 이어지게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만든 것입니다. 바꾸는 것이에요. 누가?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습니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게 하신 것이 예수께서 죽음의 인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 의인이 되어지고 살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예에 대한 불순종은 순간적으로 먹음직도 하고 보안직도 하고 지혜롭게 탐스러운 것으로 보이지만 그 보이고 느껴지는 것은 잠시로 그 뒤 겪게 되는 큰 고통의 고초는 영원히 씻을 수 없는 아픔과 후회로 큰 영광과 영화가 보장되는 약속의 성취가 뒤따르는 바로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아픔과 후회로 점철되는 사망의 노예로 바로 전락되고 그리고 많은 것이지만 결국은 끝까지 기다린 사람들은 그들에게는 큰 영광과 영화가 보장되는 약속을 영원히 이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은 지속적인 인내를 필요하고 먼 미래로 여겨지고 긴 기다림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순간적은 거기에 빠져버리면 우리가 영원한 영광과 영화를 그 약속을 잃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고 그리고 지속적인 먼 미래를 그것을 믿고 바라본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큰 영광과 영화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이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구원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죽음의 인류를 구원한 열매 역할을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지금도 인류가 바로 그늘의 어둠에 이 사망에 덮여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바로 그 죽음에 바로 인류를 건져 주셔서 바로 구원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나올 수 있고 밝은 빛을 보게 되었고 오늘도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죽음의 구원의 예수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세 번째, 비진리로부터 구원시키는 우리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앙을 소유하고 있던 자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처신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보고 우분 곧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고 격분을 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참 진리로 여기고 있었기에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에 대한 비진리적인 언사의 우문을 갖고 일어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진리적인 언사를 한 골리앗에 도전을 한 다윗은 하나님을 욕보이고 모욕한 골리앗을 물매 돌 하나로 쓰러뜨리고 그 목을 땄습니다. 비진리적인 언사를 한 골리앗은 끝내 쓰러지고 참 진리를 고수하고 그 참 진리를 사수하며 싸움을 벌였던 다윗은 끝내 믿기지 않는 승리를 거두고 나아가서 유기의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열매의 역할을 하고 이스라엘 나라에 대승을 안겨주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두가 죽음을 피해갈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아들을 한 대속물로 내어주어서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고 죽음을 이겨내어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놓는 구속사의 길로 온 인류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큰 은혜를 입어서 새 몸과 새 생명을 부여받아 오늘도 새 생활을 하며 저 천국을 향한 소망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예수님이 비진리에 속하 사망으로 전락된 것을 참 진리를 전파해 온 인류로 하여금 구원의 열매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열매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모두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누가? 온 인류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현재 노아 당시 때부터 더 심각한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너무 부패하고 너무 타락했어요.
왜냐하면 참 진리가 가려지고 비진리가 사람들의 눈과 그 마음을 다 가리고 그 마음들을 앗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진리가 판치는 거예요. 비진리가 사람들의 눈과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거죠. 빼앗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진리의 눈을 뜨고 그 마음을 내놓지 못하는 거예요. 바로 어둠에 묻힌 바로 눈과 그 마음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진리가 참 진리보다 더 진리로 느껴지게 하는 상황으로 많은 사람들이 감성적으로 빠져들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참 진리를 알 수 못해요. 비진리가 진리 같고 참 진리가 비진리로 뒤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을 비진리로 옮겨가고 내 마음을 비진리로 빼앗겨버리고 참 진리는 어디로 간지 없지. 그래서 주변이 다 그렇게 되고 또 이웃의 진리가 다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과 마음들을 빼앗기지 말아야 돼요.
네.
비진리에 빠져들지 말아야 돼요.
아멘.
참진리에 내 눈과 내 마음을 둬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비진리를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자신을 무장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전신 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 무장으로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그 자신을 구원시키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자신이 되는 거예요. 비진리에 여러분 빠져들지 마세요. 비진리에 빠져버리면 하나님을 뵐 수가 없습니다. 참진리에 빠져야 돼요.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구원의 열매가 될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다윗은 그 누구의 이름도 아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이스라엘 구원해내는 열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 어떤 이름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그 무엇을 구원할 수 있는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어떤 것도 구원해낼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갈 때 내가 그 어떤 것도 구원해낼 수 있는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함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전쟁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말하며 골리앗에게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전쟁을 치를 때 그 무엇으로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치르는 전쟁임을 알면 구원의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아멘.
누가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는 거예요.
아멘.
그걸 알면 내가 구원의 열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건져낼 수 있는 거죠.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익숙한 도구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익숙한 도구를. 다윗은 사울이 제공한 군복 및 투구와 갑옷을 벗고 자신에게 익숙한 물매와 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렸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에게 익숙한 도구를 사용할 줄 알아야 구원의 열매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의 몸에 맞지도 않는 거예요. 이것 준비하고 이것 챙기고 저것 두르고 해봤자 전쟁하는 데는 불편한 것이 되는 거예요. 도리어 그것이 그 자신에게 큰 치명타가 될 수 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싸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뭐 불편한 거 이것저것 모아가지고 이것저것 챙겨가지고 그거 다 동원한다고 해서 몸에 어떻게 해요? 그게 다 불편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치당거리는 거예요. 그게 싸움에 결국은 방해가 될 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익숙한 거, 그것 가지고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많은 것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의지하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싸우면 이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뭐 이것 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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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몸에 지니고 그것으로 나의 도구로 삼아서 싸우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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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우리는 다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뭐 이것 갖다가 챙기고 저것 갖다 챙기고 그거 준비하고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뭐야 쉽게 몸으로 적용시킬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민첩성을 내고 그리고 뭐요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무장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 익숙한 도구로 여러분들이 싸우면 여러분들은 결국은 구원의 열매 역할을 온전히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열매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비진리적 거짓으로부터 온전히 분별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분별해야 돼요. 분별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이 비진리의 거짓이 우리들의 주변과 사회와 나라 전반을 썩게 하고 병들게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비진리로부터 우리 자신을 구원시켜야 비진리로부터 구원시키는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거 잘했죠? 비진리가 참진리를 요새 덮고 있어요. 여러분들 구분을 잘해야 어떤 것이 거짓이고 어떤 것이 진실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나라를 구원한다라는 그런 정신으로, 바로 우리의 선조들이 그런 정신, 바로 선조들이 얼이 뭡니까? 정신이잖아요. 그런 정신으로 여러분들의 자신의 권리, 투표 한 장을 잘 행사를 해야 돼요. 비진리에 속아서 거짓에 넘어가서 거짓에 여러분들이 유혹돼서 그만 여러분의 귀중한 한 표를 헛되이 무의미하게 써버리지 않기를, 반드시 그 비진리를 분별해서 참진리로 여러분들이 선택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라를 구원하는 구원의 열매로 쓰임을 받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알고 우리의 익숙한 도구로 대적해 승리를 거둬야 하는 것입니다. 뭐 이것 얘기 듣고 저거 얘기 듣고 뭐 종합적으로 뭐 이것저것 하는 것 말고 여러분들이 다 어떤 것이 진리고 어떤 것이 거짓인지를 잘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누구 말 뭐 이거 저것 얘기 들면 결국은 여러분 거짓에 속아 넘어가요. 그럼 여러분의 귀중한 한 표가 잃어버리겠죠. 나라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꼭 여러분들이 잘 구별해서 투표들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의 열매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보고 골리앗과 싸우게 되고 다윗은 약 3m나 되는 거구를 쓰러뜨리고 그 목을 베고 그 이스라엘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해 냈습니다. 누가? 다윗이. 무엇으로? 바로 그 막대기, 바로 물매의 돌, 그것으로 그 거구를 쓰러뜨리고 유기의 나라를 구원하는 구원의 열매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군대가 대승을 거두고 블레셋 군대는 대패로 인하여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는 다윗이 유기의 이스라엘 구원해내는 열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그 나라를 위해서 구원의 열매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구원의 열매 뭡니까? 희생이잖아요. 희생을 해야 돼요. 선조들이 그런 얼을, 그런 정신을 가지고 이 나라를 지켜왔어요. 이제 이 나라가 다시 바로 세워져야 할 그 순간, 그 시간이, 그 기회가 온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한 표 잘 행사를 해서 나라를 반듯하게 세워가고 선조들이 세운 나라 그 정신을 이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정신을 가져야 결국은 우리가 다윗이 이뤘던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다윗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가 구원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이 행사를 잘하면 나라를 구원하는 열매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6월은 호국보훈 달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선열들의 희생을 기리는 달입니다. 우리가 6월달은 선조들에게 감사해야 돼요. 그분들의 희생, 그분들의 정신, 그것이 이 나라를 이 상황까지 만들어주셨어요. 우리가 그 혜택을 보면서 오늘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오늘날 이 복된 삶을 누리고 앞으로도 큰 희망을 가지고 생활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선열들의 곧 나라의 구원의 열매가 되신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는 비진리에 속지 말고 참 진리를 구별하여 이번에 여러분 나라를 구원하는 마음의 정신으로 한 표 잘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구원시키는 우리들이 되어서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